네, 안녕하세요. 굿샷TV의 엄소민 프로입니다. 오늘 레슨해 드릴 내용은 이제 퍼터, 우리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. 그래서 퍼터의 기초 레슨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, 그립 요거까지 하시고, 그리고 나서 우리 이제 스트로크 어떻게 잘 칠 수 있는지 연습 방법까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네, 아이언은 샷을 할 때는 우리가 그립 부분을 보시면 샷을 할 때는 이렇게 동그란 그립을 좀 쥐고 휘두르는 느낌으로 공을 때리는데, 퍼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각이 좀 져 있어요. 이렇게 각이 져 있기 때문에 얘는 약간 손목 사용이나 움직임을 조금 더 이제 하기 위해서 동그란 그립을 쥐는 거고, 손목 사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퍼터 그립은 약간 각이 져 있어요. 그래서 그립 잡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립 잡을 때는 손바닥이 아닌 손가락, 이 손가락으로 잡아주고 손등이 올라오게끔 감싸지듯이 잡아주는데, 퍼터 같은 경우는요, 이 각 그대로 손목 사용을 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감싸지는 느낌보다는 이 손바닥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생면선이라고 하는 이 부분으로 그립을 좀 잡아주셔서 최대한 손목을 쓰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야 돼요. 퍼터 그립은 정해진 건 없어요. 아이언이야 우리가 좀 잘 잡아야지만 휘두를 수 있고 힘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. 그런데 퍼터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은 그립이 있어서 저희가 정의는 할 수 없어요. 하지만 정의는 할 수 없지만 정석적인 부분에서는 손바닥으로만 그립을 좀 잡아주는 느낌으로 가라는 거죠. 그래서 어떤 모양이든 상관없어요. 내가 이렇게 잡아도 상관없고, 하지만 바닥으로 잡아주고 엄지는 항상 일자로 뻗어 있어야 된다는 거, 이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대신에 내가 손목 사용이 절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안쪽이 많이 떨어져 있거나 손목이 많이 흔들리는 그립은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항상 손바닥 면으로 잡아서 해주시고, 고정을 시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손가락 어느 것든 사용해도 상관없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좀 했던 부분은 그냥 아이언처럼 느낌의 그 그립을 잡는 거거든요. 그래서 새끼손가락 그냥 얹기만 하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. 내가 여러 가지를 좀 찾아서 좀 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그립을 좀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어드레스를 보면 양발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너무 좁게 쓰시는 분들도 많고 너무 넓게 서시는 분도 많은데, 밸런스가 잡혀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 어깨 넓이를 조금 파악을 해주셔갖고 어깨 넓이보다 조금 작게, 조금 작게 정도 좀 편안하게 5대5로, 양발이 5대5로 놓는다는 느낌으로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.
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까 했듯이 잠깐 채를 내려놓고 그냥 편안하게 다 몸을 늘어뜨려요. 늘어뜨리고 마찬가지 합장을 하듯이 팔 안쪽을 살짝 모아주고 붙여요. 손바닥면을 붙여주고 그대로 상체를 숙여볼게요. 쭉 떨어뜨려서 떨어뜨린 자세에서 허리가 지금 굽혀져 있죠. 이 상태에서 이런 느낌이나 너무 이런 꼿꼿한 느낌은 별로 없어야 돼요. 그리고 그냥 편안하게 내려다 보듯이 살짝 보는 게 제일 좋으시고, 이 상태에서 발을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 마찬가지에 살짝 엉덩이를 살짝 더 뒤로 빼서 체중이 약간 앞쪽에 있게끔 실어 주시는 거예요. 그립 잡고 어드레스 해주고 셋업 들어갔어요. 이 상태에서 볼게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 내가 오각형을 만들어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벌려주시는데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? 당연히 손목 사용이나 이런 게 너무 많이 흔들려요. 연습 방법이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지렛대를 좀 만들 거예요. 지렛대를 만들어 놓고 헤드를 딱 놓고 여기 안쪽을 약간 조여주시고 어드레스를 해주세요. 이 상태에서 그립 이렇게 잡아주시고 마찬가지예요. 이 부분을 같이 움직여 주세요. 이런 식으로 같이. 다시 측면 이런 느낌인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내 팔과 이 오각형과 어깨와 이 힘을 같이 쓰셔야 된다는 거죠. 최대한 무릎을 고정해 놓고 머리 잡아 놓고 이렇게 뭐 집에서든 연습장에서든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